왜 이렇게 많아?
제가 던졌어요.
템탱이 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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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잡았다.
됐어, 됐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이거 양동작.
이거 세력권 사야 돼, 계속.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바로.
야, 리타님 템 털렸다는데 어떻게, 얼마 털린 거예요?
저 그냥 총 두 자루 있었어요.
야, 저쪽에.
그러니까 자기가 죽었다고.
순이 왔어, 순이, 순이 왔어, 순이 왔어.
네.
잡았어, 잡았어.
아, 총 팔아야겠다.
막아, 막아.
뭐야?
달자, 달자!
우리 창고 어디야? 만약 우리 창고 어디야?
잠깐만.
거기 바로 나와서 오, 위에.
야, 개리 죽여서 템 얻었다, 다시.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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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지도 10개 얻었어!
아, 이거 6번, 6번, 6번. 저희 기지, 저희 기지. 뭐야, 중령님 어디서 쏘는 거야?
야, 우리 기지 와가, 야, 누가 이거 중앙 와가지고 그거 먹고 만들어 달라고.
오케이, 계속 하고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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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지로 간다.
오케이.
세계지도 먹으더라.
아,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자꾸.
야, 스나이퍼 양 사이드에서 쏠 수 있으니까, 야, 빨리 지금 중앙지역으로 지키러 가고.
일로와, 어승철.
오케이, 야, 세력권 2개 얻었다, 방금. 오케이, 야, 아직은 우세해. 아직은 우세해.
네.
유키, 유키, 유키. 걱정하지 마십시오.
총알이 없다, 총알.
자자자자.
난 돈, 나 여기 지키고 있을게, 계속.
야, 나 총 엄청 많은데 어떻게 할까?
아,
맞다, 맞다, 금 나왔다, 맞다, 금 나왔다.
집에 한번 들렸다 오시죠.
야, 여기 템 많아, 아직.
오케이.
템이 너무 많아, 우리.
누가 때려놔.
안 보이게 때려, 무슨.
자, 1원이 부족하다, 1원 부족하다. 야, 대팔기상점 누구야?
이런. 대파기 상접이요?
거기 표지판이에요, 아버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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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지판.
옆에.
옆에?
예.
네.
표지판 위에가 어딨어?
우클릭.
야,
우클릭해서 8총 클릭하시면 팔려요.
만드가 어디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얘들 아직 안 보여요.
우리 금 나왔는데? 우리 금.
오케이, 금 먹으러 갈게요.
자,
10원이 부족해.
2원밖에 안 되는데?
그쪽에 한 명 와요. 그쪽에 한 명 와요.
이거 가져요. 리타님 어디에다 놔요?
잡았어요. 나 만드가 봐, 잡아!
오케이!
아버님한테 돈 드렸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템, 어?
나 그거 대템 먹지 마. 내가 바로 가서 먹을게.
돈?
템 먹었네?
아!
더 남았는데요?
나 어디서 죽었지?
많아서 먹지 말라는 건데.
스나. 아버님, 스나 조심.
일단 우리 창고 하나 더 없어요?
스나 있어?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 죽지 않을까, 우리.
네, 이게 다예요.
아니요, 먹어요.
아, 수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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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수닝.
총이 없는데, 총이?
어디?
이요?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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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라프.
어디? 어, 먹었어? 굿자.
야, 양 사이드 지켜야 된다. 쟤네 양 사이드 지키려고 할 거야.
양 사이드에서 오고
야, 오른쪽, 야, 어느 쪽이야, 핑민아?
막 계속 와요, 계속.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에?
왼쪽이야?
에?
왼쪽?
우리 창고가 더 필요한데?
아니요, 모르게. 아, 그쪽. 맞나? 맞나?
아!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맞네.
내가. 어디서 죽이는 거지?
우리 창고 하나 더 필요한데?
창고요? 창고 하나 더 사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이템 있다, 아이템 있다, 여기. 파밍하자, 파밍하자, 파밍하자. 파밍.
애들이 안 보이는데?
야, 이것도 티타늄 얼마야? 티타늄 얼마야?
티타늄 10원인가요? 10원, 10원, 10원.
그러면, 오케이, 이거 파밍해야겠다.
9분 남았.
사이드에 있는 건 10원이에요, 사이드에 있는 거.
철권 사야 돼, 철권.
예. 사이드에 있는 것도 비싸요, 나름 모으면.
야, 나 죽으면 끝이다. 아.
한번 집에 갔다 가시죠, 그러면.
어디서 쏘는 거지?
거기 뭐야. 아, 이거 스나이퍼다, 스나이퍼, 스나이퍼.
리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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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타님.
아, 봤다, 봤다, 봤다.
아,
왜 부셨어요, 그거?
다른 데로 옮기려고요.
못 먹잖아요, 템을. 바보예요, 님?
그렇네.
뭐야, 뭐야, 달짜요, 아예! 달짜요, 달짜요, 달짜요! 템 다 튀겼는데?
오케이. 뭐가, 달짜가 어떻게 해?
여기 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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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어, 잡았어, 맨손으로! 맨손으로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아,
야, 나 지금 템
내가 잡았어.
W구나. 나 깜짝 놀랐어.
파밍하고 있어, 얘들아.
아!
네?
템 파밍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맞나, 너 중앙지역 왔다 갔다, 너 중앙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거 중앙 가야 돼요. 이제 중앙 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리스폰 여기 가는 걸 막고 있어가지고 이제.
아, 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핑민이가 쫓네.
이거, 아, 이거 중령님, 아.
4. 5.
됐어, 잡았어.
중령님 계속 있어, 아직도 있어.
네, 거기 있어요.
야, 여기 파밍할게. 야, 일단 중앙지역 계속 지키고 있어. 위험하면 말해, 바로.
Yes, sir. Yes, sir.
내가 사이드 한쪽 파밍하고 있으니까. 야, 반대쪽, 저기 지도 게리가 파밍하고 있을 거거든?
오케이, 컷. 중령님 컷. 네네.
핑민이 가끔씩 하고.
중령님 잘랐어요, 중령님.
악어 동작 그만 이러는데?
아버님 어디에요?
왜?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비비 껐어요?
어?
우리
삐삐 언제부터 꺼져 있었어? 꺼져 있었어. 나 꺼져 있는지 몰랐어. 꺼져 있는지 몰랐어.
창고 어디다 숨겼어, 박리타!
쏘리, 쏘리.
여기 오른쪽 구석.
자, 자, 자.
오, 창고 깼어요, 창고 깼어.
리타님이 깬 거야, 그건.
아, 리타님 왜 저걸 깨요?
네, 옮기려고.
못 먹잖아, 그래서 저거.
네.
게리에게 죽었다.
야, 쟤네 33점 블루팀 우리인가?
네, 블루팀 저희예요. 와! 와, 멋사 왜 이리 세?
달자 우리 팀 기지.
아니, 저희 지금 먹히고 있어. 점령 먹히고 있어. 점령 먹히고 있어. 먹히고 있어. 먹히고 있어.
먹히고 있다고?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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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멋사가 제 템 먹고 갔어요. 멋사 제 템 먹고 갔어요.
야, 일단 이쯤 파밍했으니까 올라갈게, 나.
그리고
달자님 우리 집?
저쪽 고급한 거 같은데요, 악어님?
아, 고급 안 했어. 고급 했으면 다이아 갑바 입고 왔지.
검이 무진장 센데? 근데?
템 있어요, 템?
어.
뭐지?
총 한 4자루만, 5자루만 주세요.
뭔 소리야, 다섯 자루가 없는데.
야, 나 총 많아, 나 총 많아.
제가
위에 올라오면 총 줄게. 위에 올라오면 총 드립니다.
핑맨님 이거.
중앙, 점령, 중앙, 저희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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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잠깐만! 돈 겁나 많아!
아니, 그거 체력 빠져야 돼요.
야, 중앙지역, 중앙 가라, 중앙 가래, 중앙 가래, 중앙.
오케이, 오케이.
저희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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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아, 야, 중앙 와, 중앙 와, 중앙 와, 중앙 와, 중앙 와. 중앙 와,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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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도와줘, 아!
악어님. 악어님 집에 계십니까? 악어님.
아, 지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악어님?
<laughs> 중앙 가야 돼.
악어님.
아, 뒤.
악어님 집에 계십니까?
어, 야, 나 집 아니야, 집 아니야. 야, 중령이 왔어, 중령이 왔어.
아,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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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야, 중앙 와, 중앙 와, 중앙 와, 중앙 와, 핑맨아, 중앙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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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른쪽?
야, 얘 중령이, 여기, 중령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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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님 있어요, 그 근처에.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이스!
오케이, 왔어.
잡았다!
이거 멋사 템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요.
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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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자.
멋사, 멋사.
야, 잡았어. 야, 야, 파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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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해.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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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Farming해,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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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자, 자, 자. 와, 쟤네 한 번에 치고 들어오는 거 보소.
됐어, 됐어.
야, 나 총 많아, 총 많아. 총 필요한 사람.
아버님, 아버님 기지 가서 제발 상자 한 번만.
어.
기지 가서 창고 한 번만 봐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에 있어?
창고가 어디 있는 거야?
어디에 있어, 상자? 어딘데? 와줘, 와줘. 와서 봐봐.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
와! 세라콘 이거 뭐야?
그거 꺼냈다고!
우와!
써!
우와!
뭐야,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야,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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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 미쳤어. 야, 역시 금괴 파밍인가?
그게 다야. 근데 그게 다야.
이거
근데 그게 다야? 알고 있어?
Oh my god!
Oh my god.
저 돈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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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쪽에 수인님.
뭐야, 이건 또 누가 때려?
아니, 뒤쪽에 수인님.
자.
체력 하나 더.
오.
미안해, 아파.
팔이다.
템 맞습니다. 나 해주게라.
야, 그래, 얘들아, 해봐라, 어? 야, 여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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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케이.
야, 여기 총도 줄게, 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챙겨라. 이거 내 앞에 있는 것 좀 챙길래?
네네네.
여기 만들가, 여기, 여기, 여기. 돈도 버려.
가져갈게요.
오케이, 이거.
이거지? 아싸.
야, 살려, 어.
저 칼!
<laughs> 타이어 먹으면 되잖아, 멍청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금괴 먹고, 금괴 먹어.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성을 잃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야, 근데 우리가 하도 많이 줘가지고 이성 이럴만해.
네, 아니, 저 지금, 저 데스가 44 데스예요. 이거,
꺼라!
어?
아, 나 꺼져 있었구나. 아, 내 말이 지금까지 안 들렸나?
어? 아니야. 들렸어.
아니, 저기, 삐삐만 하는 것 같아요.
나도 꺼져 있었구만.
내 말이 안 들렸나?
아니, 들렸어, 들렸어, 들렸어.
아니, 쟤네한테 한 말이야.
오!
오!
예.
죽어라! 오승철 죽어라!
저 이제,
죽어라, 오승철!
저희 그냥 칼 들고 다녀도 되겠는데.
어디서 쏘는겨?
죽어라! 야! 죽어라!
안 돼!
왜?
우와!
아!
걔네한테 죽었어. 와, 완전 재밌다, 완전 재밌다.
야, 세력권 개리야, 개리야. 개리야, 미안해, 야!
오케이. 야, 우리 총 있냐? 총 있냐? 중앙지역에? 총 있는 사람, 내가 총 좀.
저 총밖에 없어요.
요?
총 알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이걸로, 야, 뭐라도 있어?
질래야 질 수가 없다.
고맙소.
칼이라도.
칼이요?
어, 오케이.
칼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고마워.
2분 안에 내가 또 한번 세력권 사볼게.
저도 돈 모으고 있어요.
야, 만드가 너 사이드 모아, 사이드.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사이드 볼게요.
리타님하고 만들기
저는 1층 모으고 있어요. 석유.
아, 1층 모으고 있어요?
네.
사이드 계속 모아, 사이드.
네.
으아!
야, 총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중앙에
<laughs> 칼로 죽였다!
총, 중앙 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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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총 얻었어.
중앙 총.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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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1분 50초?
안 돼!
중앙에 총 있어야 돼, 중앙에.
자, 중앙, 중앙, 중앙 누가 있어요?
<laughs> 중앙,
아무도 없어요.
너무, 너무.
없어, 우리.
중앙 나 있어. 우리 다 있어. 우리 맨몸이야, 어떡해.
네?
둥글게, 둥글게.
오, 온다, 온다, 온다!
둥글게, 둥글게.
저희 너무 세력 것만 샀어요.
야, 우리 총이 없어!
<laughs>
여기 있다! 야, 내가 아껴둔 총들이 있어, 여기.
아껴둔 총이요?
야, 여기 스나라도 줄게. 이거 권총. 권총. 야, 이거 내가 아껴둔 거야.
아니, 나 이거 어떡하라고, 뭐 어떡하라고.
이거 내가 아껴둔 거야.
왔잖아, 이들!
아! 중력이한테 구타당했어.
너희들 왔어, 너희들 왔어! 왔어!
나에게 세건이요!
야, 왔어! 야, 이거 방탄이야!
와! 와! 와, 살렸어! 애들한테 키스를 줄 수 없다.
죽었어! 내 세력권!
뭐야, 체력권 얼마 있었는데요?
야, 우리 뭐 있냐?
잡아, 빨리 잡아!
야, 체력권 몇 개 있었는데, 체력권 몇 개 있었는데, 몇 개 있었는데.
잡으라고! 왜 들어가? 세 개!
아!
지금은 괜찮아요.
<laughs> 야, 우리 쟤네한테 가.
빨리 빨리 죽여, 총 없어!
야, 우리 총이 없어.
막아!
야, 제가 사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야, 39초 빨리 사줘. 사줘, 사줘, 사줘.
아, 왜.
나나나나나, 왔어, 왔어. 디디디디디. 야, 30초, 30초.
잠깐.
다줘, 다줘.
막아, 막아, 막아.
어.
고! <laughs>
죽이지 마!
가다, 가다, 가다.
아, 점령했대요, 점령했대요. 잠깐만.
잠깐만! 아!
폭풍하고 가라가시다. 야!
17초. 죽여, 죽여, 죽여.
그 와중에.
아! 야, 잡았어, 그래도 애들. 2kill 올랐다! 와!
뭐야, 오자마자 죽었어.
이겼다.
와! 야, 감사합니다.
스카이프.
와, 스카이프로 가자, 스카이프로.
네.
네네.
안 돼!
예, 여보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여보세요?
내가 지다니.
어? 야, 진짜 위험했다, 우리, 어? 야, 우리 길을 잃었어.
아, 마지막에 역전할 수 있었는데 저희가 먹었는데 거의. 아,
안 돼!
시간이 너무 아까웠다.
이거 세력권, 야, 세력권 올랐을 때 쟤네 반응이 뭐야, 저거.
야, 금괴 노가다라. 야, 개리가 <laughs> 열심히 지도 파밍한 거 내가 죽였어.
아, 되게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
야, 10번 파밍하는데 좀 걸리잖아.
그럼요.
아.
아, 가슴이 시리다.
야, 근데 나 삐삐 끈 줄 몰랐어. 야, 근데 내가 솔직히, 야, 난 삐삐 끄면 내 위치 사운드 다 할 수 있잖아, 너네. 아니, 내가 가면 애들이.
제닉스 듀란달 사운드.
아니, 내가 삐삐가 꺼져 있었어요. 3라운드 때.
소름 돋았습니다.
얘네가 가사 한 마리. 아니야, 이거 얘기 안 하는 게 낫겠다.
야, 나는 너무 불공평한 게 있어.
야, 나도 녹화하는데 너 나 무시하냐?
어?
말 좀 해라. 나도 녹화한다 하고 유튜브 나온다. 나도 녹화하는데
아니,
아니, 진짜 중도에 다 아무 말도 없어
마이크 안 켜고 죽인다.
야,
지금부터. <laughs>
마이크.
핑맨이가 마이크 끄고 했어, 스카이프?
그러니까 마이크가 안 들려가지고.
그쪽 3라운드부터 한 마디도 안 들렸습니다.
네.
맞아요. 말하는 사람이 리타님밖에 없었어요.
네, 그쪽 아무도
맞아.
아, 언제였냐면
아까 세력권 살 때, 아니 그 고급 올릴지 말지.
갈 때 스카이 3라운드 갈 때 그때 껐어.
아, 그때부터 전략적으로 하는구나 진짜.
말 좀 해라
와 이러고 있었는데.
아버님 제가 1층에서 석유 모으고 있었는데 뒤에서 소리 나길래 뒤돌았더니 머싸님이 총 들고 돈 내놔 이래서 다 줬어요.
얼마 줬어요?
자랑이 자랑 아닌 것 같은데.
얼마 줬어요, 얼마?
석유도
세 개, 석유 세 통인가? 아, 그리고 또 왔잖아요.
와, 야, 이거 데스 나오냐?
네.
야, 중력이 50 데스.
멋있다, 멋있어.
뭡니까 이게? 야, 개리 잘했다. 22 데스야.
그게 아니라 이거 많이 죽어야지 이게 팀에 많이 희생을 하는 거예요.
많이 죽어야지 잘한 거예요.
그렇지.
야, 멋사 49 데스. 수닝 44 데스. 야, 수닝 9kill에 44 데스야.
아니, 수닝 잘했어. 수닝
제일 잘했습니다.
야, 만득이도 잘, 아, 수닝님 역할이랑 만득이 역할이랑 같은 거네.
네, 그렇습니다.
약간
저희 팀 회계사는 저였습니다.
재무 담당이었죠? 재무 담당 둘 다 만득이랑.
네, 재무 담당이었습니다.
근데 스이님 중간에 뭐냐 횡령설 돌아가지고 돈이 갑자기.
네, 저희가 갑자기 돈이 어디로 간지 다 사라진 거예요.
<laughs>
영수증 남겨놨다고 해서 살려줬습니다.
아니, 이거 돈.
그래서 저희 상자를 털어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야, 근데 우리가 먼저 털어갔어.
저희 팀 돈이 부족해서 남의 팀 돈 털러 가고.
근데 야, 야, 멋사가 <laughs> 멍청한 게 내가 그냥 가고 있는데 그랬다니까.
아버니 팀 하면 편해.
야, 남자 화장실에 아이템 숨겨놓을게.
제가요?
너가 그랬어.
아니, 대장님 어떻게 그런 말을?
야, 네가 그 말 안 했으면 네가 그 위치에 있다고 해서 아이템 있는지 몰라.
그거 안 그거 아 몰랐어요.
와, 야, 근데 개리 어떻게 왔냐? 내가 거기 있는지 어떻게 알고?
저요? 아오니 이름 보였었어요.
아, 진짜?
네.
가끔씩
개리, 아 근데 나도 알아. 아니 내가 적기지 진짜 숨도 안 쉬고 들어가면 이거 핑맨 숨소리다.
숨소리는 딱 티가 나요. 거친 숨소리.
야, 난 BGM 틀고 하니까 사운드도 못 듣고 미치겠네.
제닉스 듀란달사.
어? 제닉스 사운드래.
내 거 다 알아.
이제
아니, 핑맨이 어떻게 숨소리 들리냐? 왼쪽 귓구녕에서.
맞아.
저희 성돈 하품소리.
이렇게.
이렇게 들려요.
맞아.
드래곤인 줄 알았어요.
야, 근데 너네 쪽에 사운드 들리는 애 딱 한 명 있어.
목소리가 좀 섞여.
중력이.
<laughs> 정말.
중력이 미세하게 들려.
소리 지르면서 다녀요.
중력이도 딱딱 소리 좀 나더라.
이게 그 컴뱃 나이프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겁나 좋아요 이거. 이거 전에 이걸로 무쌍 찍었어요 아까.
안에 죽었어. 저걸로 머싸한테 죽었어.
야, 중력이 아까 전에 샷건 들고 있는데 내가 나이프로 죽였잖아.
진짜 하이야 하면서 와.
칼 하나 들고
아니 근데 머싸가 뭐냐면은 다른 사람이 총 들어가지고 총 든 사람한테 어그로 끌리면 칼로 순삭하더라고요 머싸가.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순식간에 죽냐? 야, 철갑바 입었는 달자 만나는데, 아니 옛날에는 킴 먹을 시간이 좀 있었거든? 슉 죽어.
아, 진짜 톡톡톡 쏘면 죽던데?
에이, 저 마우스 손 딱 대면은 안 뗐어요.
와, 아 그냥 약간
점프 안 하고 이렇게 상탄했나봐.
상탄을 잘했나 보네.
네, 아.
야, 근데 상대팀에서 달자가 제일 잘 쐈어, 총.
녹았어.
네.
야,
근데 아니, 달자, 아니 재밌는 게 얘 나한테 10번 연속으로 죽었거든요. 얘는 기지 뒤에 숨어가지고 스나이퍼로 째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10번을 그래. 어? 왜 죽지 내가?
왜 죽지? 들었어.
어? 왜 죽지 내가?
야, 나 1라운드 때는 3번인가 4번 죽었는데 2, 3라운드 때 미치게 죽었어 진짜. 와.
아,
2라운드 지옥이었어요.
2라운드 맞아. 야, 우리 2라운드 왜 뺏긴 거냐 도대체?
저희가 출발하자마자 이제 스타트하자마자
완벽했어요.
진짜
바로 뛰어가서 바로
전략 통일.
저희가 초반은 진짜 프로게이머예요 완전.
아 맞아. 초반에 총을 어떻게 들고 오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우리 상자를 입구에다가 아까 그러니까 앞에다가 딱.
아 맞아, 얘네 적기지 가봤는데 그 태어나는 때 바로 앞에 상자를 놨어.
맞아요. 거기다가 전략적으로 숨겨놨어.
딱딱딱.
그래서 출발할 때 바로 총 챙기고 바로 출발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맨 처음에 뛰어오는 사람이 총을 들고 있을 수가 없는데 총을 들고 오는 겨.
야, 너네 중급 상자 풀었어?
아니요, 안 풀었어요.
아, 그럴 줄 알았어요. 야,
저희 모든 템을 당신들한테 얻었습니다.
야, 너네, 야, 우리 팀. 야, 솔직히 중급 안 깠으면 우리 좀 수월했다.
중급 안 깠으면.
왜냐면 스나이퍼를 쓰면 그 중급은 뭐라고 해야 되지? 안 죽어 한 방에.
근데 사실 저희는 중급 때 2라운드 때부터 저희는 저희 돈으로 안 샀어요 무기를.
맞아. 중앙 먹고.
다 중급 무기 썼습니다. 저희.
제가 그 뭐지? 제가 그 중급총을 얻게 된 거가 너불이랑 악어님 둘 다 한꺼번에 죽였을 때 총이 엄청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나 총 4자루씩 들고 다녔어. 왜냐면 너네 학살하고 다니려고 총 많이 들고 다녔거든 항상.
아 맞아. 너구리가 죽었어요. 내가 너구리 템 반을 먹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너구리 오더니 저 총 주세요. 5개만. 어?
<laughs>
아니 제가 들고 있는 게 6개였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피구공은 상관없는데 이 AK는 그 그릴?
네,
그릴 맞지? 그거는 한 자루 있으면 절대로 안 되고 한 두 자루 있으면, 두 자루 있어도 조금 부족해. 두세 명만 하면 조금 부족해.
이게 좀 정확도가 높아요.
아, 그래가지고 P90은 두 자루만 있어도 괜찮거든? 근데 이게 그릴이 총알수가 부족해가지고 좀 많이 있어야 돼요.
갈릴 돌격 소총.
야, 근데 데미지 더 높은 거 맞아?
네, 좀 더 박히는 맛이 있던데. P90보다는
근데 알이 더 많이 많이 튀는 것 같던데.
야, 근데 P90이 잘 쏘아지는 것 같던데 난.
P90은 뭔가 좀 약해요.
그러니까 가릴은요, 이거 그릴인가? 하여튼 이거는 멀리서 점사하면 잘 맞더라고요. 이거 멀리서.
야, 재밌었다.
아버님 그거 알아요?
어? 어떤 거?
아니 근데 내 진짜 오늘 느끼면서 하는 말인데요.
오늘 하면서 느끼는 거? <laughs> 오늘 느끼면서 하는 말?
와.
오늘 느끼면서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얼마나 느꼈어?
많이 느꼈어요.
어이력 쩐다. 오늘 느끼면서 하는 말인데.
이게 말이 순서만 바뀌어도 장난 아니에요.
야, 이쪽 뭐 하고 있나 확인하고 와.
말이 순서만 바뀌어도 장난 아니네요.
느끼면서 하는 말.
느끼는. 개리야 얘기해. 그래 얘기해.
지금 이쯤에서 멈춰야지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뭘 맨날 멈춰 얘기하다가 미쳐버리겠네.